좋아요, 구독! 자, 가족계획은요, 쿠팡플레이에서 볼 수 있는 작품이고요. 쿠팡플레이 오리지널 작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 날 공개된 작품입니다. 조금 됐어요. 됐는데 이제야 <laughs> 드디어 하게 되었습니다. 총 육 부작이고요. 어, 육 화 중에 삼 화까지 봤습니다. 어, 매주 금요일 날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주 이제 내일이죠. 내일은 사 화가 공개될 것 같습니다. 자, 줄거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어, 일 화 줄거리 들려드리고요. 그럼 전체적인 줄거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화 줄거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가족이 있습니다. 한 수상한 가족이 있어요. 할아버지 백윤식, 아버지 류승범, 어머니 배두나, 그리고 아들 로몬, 그리고 딸 이수연이라는 이 한 가족이 있습니다. 이 수상한 가족은 한 동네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요. 댕냥꿍 동물병원으로 위장을 하고 있습니다. 수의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 배두나와 류승범이 수의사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동물병원으로 가장한 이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아들과 딸은 첫 등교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일진놈이 이 아들과 딸을 가만두지 않는 데다가 여학생들을 합성사진으로 협박을 일삼고 있었어요. 협박도 일삼고 각종 범죄를 막 시키고 있었죠. 남자들한테 돈, 돈 주고 판다든가 뭐 이런, 이런 범죄들을 막 일진 미친 새끼들이 하고 있었어. 그래서 아들과 딸은 해결을 해주겠다는 부모님에게 일진을 데려오는데, 바로 여기까지가 일 화의 줄거리입니다. 자, 전체적인 줄거리를 말씀을 드릴게요. 전체적인 줄거리는, 어, 천구백구십육 년 특수교육대대, 일명 특교대에서 각종 해결사역을 훈련해오던 청년들 배두나와 류승범, 그리고, 어, 특교대 직원으로 보이는 백윤식이 갓난아이 두 명을 데리고 특교대에서 빠져나옵니다. 추적을 받던 그들은 가족이란 이름으로 도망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섯 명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청소년 시절 때 배두나와 류승범이 이 두 갓난 아이들 데리고 나온 거지. 백윤식과 함께. 자, 그러던 중 한 곳에 정착하게 되었는데, 연쇄살인범 개발이 각종 범죄를 일삼는 학교 일진, 그 일진의 조폭 아버지, 여자들을 자신의 권력으로 노예를 만드는 공무원까지 각종 악들과 엮이게 되는데, 과연 그들은 가족이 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그들은 이 위기를 벗어나고 평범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내용이 가족계획 드라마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은요, 김선, 김곡 형제 감독입니다. 제가 보이스라는 영화에서 소개해드렸던 감독이에요. 이 김선, 김곡 감독이 했던 작품들은 무서운 이야기 쓰리, 그리고 무서운 이야기 원, 화이트 저주의 멜로디를 연출했던 감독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공포 영화를 만들었던 감독이고요. 어, 그래서 그런지 느낌이 조금 사, 새한, 어, 그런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자, 각본은 김정민이라는 크리에이터가 맡았다고 하는데, 어, 제가 검색을 해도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분은 좀 미스터리입니다. 자, 출연은요, 배두나, 류승범, 백윤식, 로몬, 이수연이 되겠습니다. 자, 러닝타임은 오십일 분, 오십삼 분, 사십팔 분인데요. 평균 오십 분 정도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이 조금 못 돼요. 자, 구성은요, 이것도 정확하게 나눌 수는 없지만 일 화는 가족의 미스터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도대체 이렇게 왜 생활을 하고 있는지, 왜 이렇게 수상한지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고, 이 화는요, 어, 배두나와 딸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두나는 어, 또 정신 뭐 그런 능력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딸은 굉장한 액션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삼 화 같은 경우에는 아들과 류승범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류승범은 막 능력을 보여줄 참이었고, 아들은 컴퓨터로 해킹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좀 추측인데요. 사 화에서는 백윤식의 능력을 보여주고 사 화, 오 화에 걸쳐서는 어, 주변의 사건을 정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육 화에서는 특교대와의 전투로 끝나지 않을까 추측을 합니다. 예, 그래서 마무리를 짓지 않을까? 뭐 혹은 시즌투가 있다면 특교대 이야기는 아마 시즌투로 넘어가겠죠. 자, 이 작품도 어, 두 가지 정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능력자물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드라마 가족계획은 최근에 한국에서도 유행하고 있는 초능력자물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정확하게 초능력자물이라고 보긴 어렵고요. 김정민 크리에이터의 인터뷰에 따르면 특수기술자라고 합니다. 특수기술자. 그래서 각 캐릭터들의 특수한 기술로 악을 처단하는 히어로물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초능력물은 우리가 인간이 할 수 있는 범위, 범위를 이제 넘어선 그것이 초능력자잖아요. 근데 배우면 할 수 있는 정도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특수기술자라고 부르더라고요, 이 작품에서는. 초반 설정을 보면은 특수교육대대에 관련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런 설정은 마녀나 무빙에 나왔던 것과 비슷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마를 좀 섞어 놓으면은 이게 마녀인지 무빙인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두 번째, 진짜 가족, 가짜 가족. 자, 가족 계획에서 특수능력물의 히어로적인 재미를 걷어내면은 남는 건 가족의 역할이죠. 실제 가족이 아닌 사람들이 가족 행세를 하고 있고 나름대로 끈끈한 유대를 하고 있다는 것. 이는 애니메이션, 어, 제가 올해 소개해드렸던 스파이 패밀리와 비슷한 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인공인 배두나, 류승범, 백윤식 이 어른들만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로몬과 이수연의 학원물인데요. 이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진짜 가족과 가짜 가족의 차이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극중 이수연은 매번 이런 대사를 하게 되죠. 진짜 엄마도 아닌 주제에. 이런 대사를 계속합니다. 당신은 진짜 엄마도 아니잖아! 그러면서 막 반말을 해요. 욕도 하고. 반대로 로모는 키워줬으면 엄마지 나야 꼭 엄마야? 이런 이야기를 되묻곤 합니다. 진짜 가족의 역할에 대해 의문을 품고 사건을 통해 진정한 가족이란 무엇인가 의미를 되짚어보는 드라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드라마는 진짜 가족은 무엇인가를 묻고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사건들을 통해서 어, 끈끈한 가족애를 보여주는 작품이 될 것 같다는 추측을 할 수 있겠죠. 닮은 작품으로는 어, 앞서 말씀드렸던 스파이 패밀리와 비슷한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파이인 주인공이 미션을 위해서 유사가족을 이루는 작품인데, 그래서 이룬 가족이 킬러 아내와 초능력자 딸이라는 설정입니다. 스파이 패밀리라는 작품이. 그런 점에서 매우 비슷하죠. 다들 능력자이기도 하고 다들 진짜 가족이 아니라는 점에서도 그렇고 가족의 의미를 찾는 데서도 안팎으로 닮아있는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스파이 패밀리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파이 패밀리도 액션이 주지만 가족애가 진짜 많이 느껴진 작품이거든요. 일상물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 작품인데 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저는 가족계획 이 작품 어떻게 봤냐면요. 그런 말 있잖아요. 흥미진진하다라는 표현을 쓰게 되는데 이 작품은 흥미진진까지는 좀 아니고 흥미가 있다 정도의 드라마였던 것 같습니다. 역시나 삼 화까지밖에 지나지 않았고 이야기 전체가, 이야기 자체가 아직도 미스터리한 부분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맛깔나다고 단언하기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맛이 좀 난다 정도의 느낌? 뭐 예를 들면은 그 감칠맛이 잠깐 안 나는, 아, 감칠맛이 안 나. 맛있긴 맛있는데 그 감칠맛만 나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거든? 근데 그 감칠맛이 아직까지는 안 나. 그 엠에스지나 어, 저 뭐야 멸치액젓 정도 조금 넣어주면은 좋을 것 같은데 그걸 아직 한 스푼 안 떨어뜨렸어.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완성도 면에서도 어, 여러 재미를 느끼기에는 아직 좀 부족합니다. 어, 미술로서 어, 완벽해서 눈이 돌아가는 재미를 느끼기에도 부족하고요. 음악이 서사의 보탬이 될 정도로 풍성하다고 보기에도 묘하고 촬영이 화려해서 스펙타클하다고 느끼기도 좀 뭐해요. 다만 각 캐릭터의 구성과 능력이 어떻게 발휘되냐에 따라서 재미가 결정될 것 같은데 이게 삼 화 끝부분 이제 막 시작할 참이기 때문에 절반이 온 시점이지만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막 재밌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갖고 삼 화까지는 하, 조금 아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리뷰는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 나눠서 이야기를 진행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좋았던 점, 장르입니다. 초능력물인 히어로 장르, 가족 이야기인 드라마 장르를 기본으로 깔고 있는데 초반에 더 어필하고 있는 장르가 바로 학원물입니다. 두 남녀 학생이 학교에서 일진을 상대로 굴복하지 않고 상대하는 것, 여기서 오는 쾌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약한 영웅 같은 재미가 좀 있어요. 특히 여동생인 이수연의 피 한 방울 나지 않을 것 같은 연기와 카리스마는 말죽거리 잔혹사에서 권상우가 보여준 것과 흡사합니다. 정말 일진이 와도 그냥 눈 하나 깜빡하지 않거든요. 욕도 그렇게 찰질 수가 없습니다. 아니, 이 이수연 씨 프로필 보면은 봐봐요. 아니, 이렇게 <laughs> 이쁜데, 이렇게 미스테리하게 생기고 되게 이쁜 이 사람이 욕을 더럽게 찰지게 해요. 정말 깜짝깜짝 놀래고요, 보면서. 아주 시원시원한 욕지거리를 보여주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좀 여기서 좀 숨통이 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어, 처절한 복수. 이 가족계획의 크-, 가장 큰 재미는 처절한 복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비라고는 없는 과감한 폭력이 있고, 더 재밌는 건 그 폭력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거죠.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배두나가 사용하는 기술은 브레인 해킹이라는 기술인데, 실제로 일어나지 않지만 실제로 벌어진 것처럼 기억을 조작하는 능력입니다. 그래서 일진이라는 이 친구의 허벅지를 도려내는 장면을 모두가 보았는데, 이는 실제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기억 속에서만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막 이렇게 일진 그 허벅지를 도려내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다들 그걸 봤어. 그래서 그게 다 일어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죠. 자기 혼자서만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서 사적 제재를 가하면서도 전혀 증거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통쾌한 복수의 감정을 느끼게 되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리고 아직 능력이 공개되지 않은 인물들이 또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능력으로 또 어떤 통쾌함을 줄지 상당히 기대하게 되는 그런 묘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배두나 씨 그리고 이 아들 딸은 능력이 나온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어떤 능력이다라고 얘기하진 않았지만 일단 그 딸은 액션을 좀 잘하는 걸로 보이고 아들은 컴퓨터 기술을 잘 쓰는 걸로 보이는데 이 두 사람, 이 두 사람은 아직도 밝혀지지 않았단 말이죠. 그래서 어떤 능력일까 굉장히 궁금한 상황입니다. 자, 아쉬운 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한국은 인간개조 초능력이 유행인가? 그렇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잘 되니까 또 그런 비슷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 거죠. 자, 아쉬운 점 가보면요. 첫 번째, 빌드업이 너무 긴 경향이 있습니다. 조명가게 편에서도 말을, 말씀을 드렸는데 드라마는 초장에 시청자를 잡아야 할 의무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 드라마도 초능력자가 가장 큰 재미인데 그 능력을 발휘하지 않습니다. 삼 화까지 본 상황에서 직접적으로 드러나는 능력은 배두나 단 한 사람뿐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좋게 보면 공개될 부분이 많아서 기대되는 점도 있지만 나쁘게 말하면 벌써 손절친 사람들은 아무래도 상관이 없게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벌써 손절했다는 건 그간 너무 재미가 없다는 표현일 수도 있겠죠. 능력이 안 나와. 능력이 나와야 재밌을 거 아니야. 이 가족 계획은 수상한 가족이라는 점보다 초능력이라는 점이 더 흥미진진한데 그 점을 잘 살리지 않고 있어요. 꽁꽁 숨겨두고 있단 말이야. 이거는 무빙의 폐해라고 생각하는데 무빙에서는 그런 것들을 잘 해결했지만 가족계획은 그것을 해결하지 못했다. 아직까지는. 네, 그렇게 보이고요. 자, 두 번째, 두각입니다. 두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드라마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분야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 빌드업이 늦는다 쳐. 그럼 다른 분야에서 좀 채워줘야 이 빌드업이 끝나는 걸 기다려줄 텐데 그게 없습니다. 예상해 보건대 가족계획은 코미디로 우선 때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빵빵 터진다기보다는 좀 소소한 웃음을 주로 주는 그런 코미디이기 때문에 좀 약해요. 어, 이걸로 좀 무마하기에는 좀 약해. 그럼 액션? 액션도 아주 잠깐 나오고요. 화려한 촬영, 미장센을 느낄 만한 조명, 소품, 음악, 모든 분야에서 조금 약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 포스터는 아주 잘 뽑았거든요. 근데 드라마 안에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은 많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그렇게 큰 예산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자, 다른 것보다 이 드라마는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캐스팅이에요. 류승범, 배두나, 백윤식이라는 이 스타들을 앞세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작품은 캐스팅으로 때울 수 있는 건 한계가 너무 분명합니다. 그래요. 우리가 이 드라마를 볼 수 있었던 건 배두나, 류승범, 백윤식이 나오니까 보는 거예요. 근데 그게 오래 갈 수는 없다고. 만약에 캐스팅으로 때울 수 있다면은 긴급조치 십구 호 같은 작품들은 벌써 성공했게요. 긴급조치 십구, 십구에 나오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근데 그걸로 때울 수 없다. 작품은 결국에는 서사고 그리고 장점들을 살릴 수 있는 내용이 있었어야 된다. 근데 가족계획은 아직까지 못 보여줬다. 이제는 보여줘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 작품이었습니다. 아직 삼 화까지는 좀 아쉬워요. 예. 맨 마지막까지 봤을 때 어떻게 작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많이 많이 매우 매우 아쉽다. 이름값에 비해 좀 공허한 느낌이 있어요. 설정이 나열. 그러니까요. 이게 그니까 어 만약에 빌런 캐릭터로 좀 때우려고 했다면은 그 빌런 캐릭터도 되게 악질적인 장면들을 많이 보여줬다고 생각하는데 일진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 근데 다른 부분들은 아직까지는 조금 약하지 않나. 물론 사막에 들어서 그 공무원 같은 경우 그 새끼도 좀 나쁜 놈이긴 한데 너무 코믹하게 표현이 되고 있잖아. 아, 그래서 여러 지점이 좀 아쉽습니다. 연쇄살인마는 약해 보임. 그러니까요. 그리고 배두나한테 계속 당하잖아요. 그런 점이 되게 코믹스럽게만 자꾸 보여지다 보니까 이게 서스펜스, 스릴이 전혀 느끼지가 않, 긴장감이 전혀 생기지가 않아요.